네, 두 번째 파트로 섹터 종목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AI 반도체 종목 먼저 볼게요. 엔비디아 기준을 먼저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엔비디아인가? 엔비디아 시총 3위 됐죠. 근데 시총은 순위가 다 붙어있기 때문에 의미 없다 말씀드렸고, 이번 주는 슈팅이 좀 더 됐죠. 어떻게 보면은 액면 분할하고 대니 많이 많았을 때 우리는 되는 쪽에 걸었고 실제로 슈팅이 됐습니다. 자, 100달러에서 140달러 갔다가 조정을 좀 받았죠. 근데 목요일까지 마이크론 실적 때문에 출렁거릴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신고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올랐다 빠졌다 할 겁니다. 근데 혹시나 더 떨어지면 밑에 꺼놨죠. 혹시나 110불 근처 오면 정말 좋아요. 이때는 무조건 저는 사는 게 좋다고 <laughs> 판단하는 거고, 요 근처까지 오면서부터 흐름을 좀 봐야 됩니다. 이번 주는 변동성이 있을 거라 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엔비디아 기준으로 미국 증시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다 써놔드렸어요. 여전한 AI 대장주입니다. 추세가 바뀐 게 없어요. 우리 포트도 다 적어놔드렸고요. 자, 그 다음 마이크론. 마이크론은 우리나라 삼성 반도체 코스피랑 같이 하기 때문에 봐야 되는데 조금 오버돼서 올랐다 그랬잖아요. 자, 마이크론 오버돼서 더 올라서 더 많이 빠졌습니다. 예, 당연히 그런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더 많이 오르면 더 많이 빠지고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했으면 또 21선 근처 걸릴 수도 있겠죠. 여튼 엔비디아 기준을 봐야 되겠지만 여기나 요 근처에서는 흐름상 사도 되는 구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엔비디아 기준이고요. 마이크론 암만 좋게 얘기해도 오히려 지금 덜 올랐던 삼성전자나 <laughs> 우리 좀 반 정도 팔아놓은 하이닉스가 저는 낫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종목 볼게요. 제가 드리는 구체적인 가격 밴드는 물론 참고로 보시는 게 좋지만 큰 흐름상, 뉘앙스상 좀 참고가 많이 되실 거라 봐요. 자, 삼성전자는 어쨌든 5월달 그리 장난을 치고 또 7만원 중반 치고 반등을 줬죠. 자, 근데 오늘 덜 빠집니다. 외국인이 사요. 자, 그래서 혹시나 떨어지게 되면 여전히 76,000원부터는 또 적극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주봉을 말씀드렸잖아요. 주봉. 사실 급한 사람들은 안 보는데 외국인들이랑 우리처럼 빅수급 보는 사람들은 꼭 주봉, 월봉을 보셔야 돼요. 여기에 답이 다 있어요. 전자는 제가 그렇게 강하게 말씀드렸던 우리 샀던 3월달이 있죠. 지난달 추천했던 72,000원대 여기고요. 요번에 빠져도 오버에서 판다, 뭐 이게 뭐 콜테스트 어떤 얘기해도 사야 된다는 얘기 드렸던 여기입니다. 이게 좀 아실 것 같은데. 예. <laughs> 혹시나 더 떨어지면 또 살 때예요. 근데 외국인이 지금 또 많이 팔아놨잖아요. 선물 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장난을 치더라도 미국에 특별히 문제가 더 생겨 새로운 악재가 터져서 떨어지면 모르겠지만 여전히 저는 크게 많이 빠질 것 같잖아요. 그러다 보니 사신 분들 밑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 홀딩할 수 있는 구간이라 봅니다.
자, 근데 삼성전자 왜 하이닉스가 정말 좋았다가 엔비디아 조정 받으니까 같이 빠지죠. 예, 같이 빠질 수 있습니다. TSMC 같이 가는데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24, 5만원대 반은 팔아 들어갔잖아요. 몇 번 제가 강조를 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오버됐던 부분이 있었던 부분이고 하이닉스 오버가 아니라 엔비디아 때문에 그랬어요. 예, 어쨌든 그리고 떨어지면 이제 아시겠지만 21서 근처. <laughs> 이렇게 정확하게 되냐? 사실 돼요. 예, 되는데 개인분들을 잘 안 보시는 거죠. 단타 치다 보면. 큰 흐름 보시는 분들은 떨어지게 되면 요때도 그랬지만 이때는 21선 많이 하회했잖아요. 이때는 장이 조정 많이 받았을 때예요. 예, 4월달 시장 영향 땐 그런 거고 요때는 바로 올라가서 그렇긴 한데 요번에 조정 등락 미국 물론 봐야 되겠지만 또 21만원부터는 사도 되는 구간이다. 근데 우리는 뭐 13만원 산 거라서 그냥 익절하고 있는 부분이죠. 예, 중기주는 그냥 다 갖고 있는 부분을 들고 가는 부분이지만 요 근처에서는 또 바닥을 만들 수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고 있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한번 설명을 또 드렸고요. 자, 그다음 한미반도체, 우리가 수급주로 변모하길 바라고 있는 한미반도체인데 한미 오늘도 잘 지켰어요. 오늘 사실 딴 거 다 빠져도 한미가 오히려 하이닉스보다 덜 떨어졌죠. 예, 제가 꺼놨던 17만 2천원 초반대부터 또 지지를 잘 받았습니다. 제가 계속 수급 보고 있다 했잖아요. 별로 안 판다니까요. 개인들 단타 칠 수 있지만 큰 흐름 빅수급들은 얘들이 잘 안 빠져요. 몇십 프로 모으러 들어오는 애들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계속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라 보고, 정말 시장이 뭔가 출렁거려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17만 또 사야 돼요. 예, 또 사야 되는 거 왜냐하면 17만 초반에 팔아놨기 때문에 떨어지가 사면은 단가 또 낮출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일단 하다가 저는 신고가 도전할 수 있는 흐름 또 보고 있어요. 적어놔드렸고, 자, 그리고 지금 계속 기관들이 단타 치다 보니까 2차전지 단타 치고 뭐 소부장 단타 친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얘기해드렸던 종목들이 제일 나을 거예요. 예, 말씀드렸던 수급주, 빅수급 흐름이 그나마 괜찮은 편이고, 변동성 물론 있죠. 우리 주 종목들보다 변동성은 있지만 변동성 감안해서 추세를 보시다 보면 조금씩 보이실 겁니다. 예, 관종입니다. 그냥. 오늘 코스닥이 되게 안 좋았어요. 2차전지, 바이오, 뭐 엔터, 그 다음 그 외 종목 다 안 좋았는데, 자, 알테오젠이 오늘 또 신고가 시도를 했습니다. 돌파는 안 했어요. 돌파해도 괜찮았는데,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부분이 알테오젠이, 자, 빅 개인 수급, 그냥 빅 수급도 아니고 빅 개인 수급 뭐냐면 <laughs> 엄민용 연구위원 말씀드리면서 이제는 살짝 소문과 슈팅이 확장되는 시기라 그랬잖아요. 이게 물론 개인분들도 서서히 들어오는 게 보여요. 근데 그분 중에서 단타 치는 분도 있는 거예요. 개인 습성이죠. 그러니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오늘 장이 안 좋기 때문에 단타 치는 흐름이다 보면 되고, 결국은 신고가 나는 저는 과정이라 봅니다. 30만 안착되는 과정이라 보기 때문에 혹시나 출렁거리다가 또 조정받거나 하면, 아니면 제대로 뜰 거나 하면 추매를 할 수도 있는 그런 1픽 바이오 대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정 시에는 강한 게 좋은 거예요. 강강약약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우리는 없습니다. 현재 미보유한 삼천당 여지없이 오늘도 급락을 했는데 재료는 좋아요. 근데 수급이 주격이 좀 특징이다 말씀드렸잖아요. 자, 보시면 예전에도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물론 시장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특히 더 심해요. 이게 이제 주식의 성격, 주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분도 같죠. 우리가 팔아놓고 더 떨어져서 지금 우리끼리 말씀드렸지만 14만원대부터는 한번 들어갈 만하다. 하지만 변동성 때문에 이번 주는 변동성 있는 주안이니까 여유있게 보시면 되죠. 한 14만원부터는 접근해도 구간에 보시는 거예요. 단타치는 주식만의 성격입니다. 자, 여기다 적어 넣어 드렸어요. 자, 리가켐도 마찬가지죠. 리가켐 서드 종목에서 비중 많지는 않은데 리가켐도 사실은 재료는 좋죠. 근데 이제 주식 성격 수급상 우리나라 바이오는 항상 제가 바이오 수급을 항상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까? 알테오젠이 제일 좋은 거예요. <laughs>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또 올랐다가 위에서 부딪혔어요. 예, 하지만 안 팔았습니다. 좀 보고 있는데 개인 단타 치는 부분이니까 좀 더 보겠다. 예, 조정시 정도면 괜찮은 거죠 뭐. 자, 개별주는 두 개 있잖아요. 한 개는 괜찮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좀 빠졌는데 말씀 좀 드려볼게요. 유튜브 댓글로 질문도 주셨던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우리 포트는 주도주가 기준이에요. 주도주를 오늘도 샀습니다. 없는 분 사드렸기 때문에 주도주를 기본으로 넣어두시고 개별주는 비중이 적어요. 예, 물론 다 같이 봐드리겠지만 그렇게 포트 짜시는 게 가장 좋으십니다. 자, 개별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당연히 있어요. 자, 그리고 기준선과 매매 원칙을 준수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 준수를 했어요. 자, 제주 반도체는 on-device 기준 봐야 되는데 애플 어떻죠? 같이 좀 빠졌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물론 확장도 보지만 AI 전체가 조정이 되는 변동성 주간이다 보니까 빠졌다 보시면 돼요. 특히 우리나라는 특히 또 코스닥 약하지 않습니까? 2만원 이탈을 테스트한다. 수급 분석을 적어드렸는데 제가 볼 때는 제주 반도체가 큰 흐름상 붙고 왔다 갔다는 단타는 쳐도 큰 흐름상 이탈은 없어요. 근데 원칙상 제가 말씀드렸던 2만원 끄는 게 추가로 떨어졌잖아요. 그럼 비중 줄이셔야 돼요. 예전에 YC도 말씀드렸고 DI도 말씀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또 줄여놓고 난 다음에 반 이상 줄여놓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 주면 그때 다시 사는 거예요. 이게 샀다 팔았다 수수료 아끼면 안 됩니다. 그렇게 원칙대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on-device나 AI가 반도체 조정을 받을 때 2만원 이탈됐고 큰 수급 이탈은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원칙상 기준선 밑에 떨어졌기 때문에 절반 이상 최소한 손절해 두시고 그래봐야 10%입니다. 우리는 그 이상 그 기대를 수익하기 때문에 10%대 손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하고 2만원 재회복되면 개별주 됐을 때 다시 살 수 있는 그런 전략이 가장 정석입니다. 자, 로봇도 조금씩 얘기는 나오는데 테마가 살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금요일날 확 들어왔죠. 우리가 78,000원에 이제 저가 매수했다 말씀드렸는데 두 번 샀습니다. 평단은 이제 8만원대 초반 중반쯤 될 텐데 오늘은 어쩔 수 없죠. 하지만 큰 흐름이 아니라 올라온 상태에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냥 홀딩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개별주에 대한 설명.
자, 월요일날 이번 주 단기 조정이지만 그렇게 걱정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다 투심이 안 좋아요. 엔비디아나 우리 주도주, 특히 코스닥의 바이오, 우리 포트는 나쁘진 않은데 뭐 또 너무 너무 좋아하면 또 그렇잖아요. 그러면 좀 봐주시고 잘 차분해 보시면 되고, 주도주가 기본 포트입니다. 여전히 큰 상방 추세 중에서 양호한 조정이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혹시나 변동성이 크고 한번 딱 찍고 갈 수도 있지만 변동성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여유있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이크론과 PC, 자, 괜찮게 보고 있죠. 자, 그리고 다음에 좋은 건 뭐냐면 다음 주에 7월 4일에 삼성전자 pre-earning 있어요. 자, forward guidance도 있습니다. 그런 면 때문에 저는 그렇게 걱정을 별로 안 해요. 삼성이 그래서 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지면 또 사야 되는 구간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면으로 봐주시고 이번 단기 조정기도 우리 현금 비중 가지고 있는 거 여유있게 추가 매수 기회 보면서 잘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전투자 젤리 채널이고요. 예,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